아, 내가 칼질 보여줄게. 칼질은 이거라는 거를 칼질 임 선생이라고 들어봤지?
어디는 두껍고 어디는 얇고 이건 뭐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저거보다 낫다. 아,
야, 조리기능장 별거 없네. <laughs>
야야, 그래, 나 칼질하면 임성근인데. 세계가 인정하고 대한민국이 인정한. 예전에 요거는 달걀 가지고, 저도 이제 많이 안 해서 그러니까 달걀 가지고 이렇게 연습했어요. 달걀 가지고 이렇게. 예, 이걸로 연습하는 겁니다. 이렇게 달걀 가지고 이렇게 과일 깎는. 그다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감자를 가지고 이제 돌려깎기 연습을 하죠. 뭐 호박은 집에서 어떻게 썰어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저는 조금 그래도 전문가니까 있어 보이게 좀 돌려깎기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 알맹이는 안에 씨가 있어서 버리는 게 좋아요. 그게 들어가면 다 깨져가지고 요리가 지저분해져요. 오이를 썰면은 막 이렇게 되죠. 지가 막 이쪽으로 떨어지고 저쪽으로 떨어지고 하면 나중에 결국은 또 이렇게 챙겨야 돼요. 이렇게 또 가지런하게. 자, 제가 한 번에 끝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오이를 한쪽 딱 이렇게 썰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칼을 여기 면에다가 이 정도 놓고 손으로 한번 꾹 이렇게 누르세요. 여기다가 오이가 붙은 거예요, 칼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이제 오이를 한번 썰어 볼게요. 자, 그대로 떨어지죠, 오이가. 가지런하게 그대로 떨어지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오이를 붙여놓으니까 오이가 썰리면서 밀려가지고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오이를 붙여가지고 썰면은 오이가 그냥 가지런하게 이렇게 나오죠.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얘는 채 썰어주시면 돼요. 오이는 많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 2인분에 반 개 정도면 충분해요. 잘하죠, 이렇게. 돌려깎기 잘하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못하면 그냥 이렇게 채칼로 밀어도 돼요. 채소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양파 다져지죠. 이렇게 썰면은 크기가 다 제각각이에요. 이쪽은 두껍고 이쪽은 얇고 크기가 다 제각각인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이 양파를 하나 썰어도 옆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크기가 일정하게 나옵니다. 일정하게 나옵니다. 크기가. 그래야 요리를 했을 때 보기가 이쁜 겁니다. 이렇게 보편적으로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그럼 안에 또 안 나오잖아. 여기. 근데 한 번에 자르려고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자르잖아. 이렇게. 그럼 이거 다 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예? 다 버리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 딱 이렇게 놔두세요. 이거 가운데 있죠, 가운데. 가운데다가 이렇게 치는 거예요. 딱 돌려가면서. 예? 그러면 아까처럼 버리는 것도 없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여기만 톡 자르면 이렇게 싹 떨어졌어요. 싹. 이렇게 싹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큰 것만 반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겉절이는 약간 이렇게 길게. 겉절이니까 약간 길어야 이게 먹기가 좋아요. 너무 길다. 그러면 여기서 옆에서 한번 치고 이렇게 이렇게. 무에도 결이 있다는 거 아세요? 무를 이렇게 써는 거하고, 자, 이렇게 써는 거하고 옆으로 써는 거하고 식감이 완전히 달라요. 무에도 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는 이렇게 옆으로 써는 게 맞아요. 자, 이렇게 잘라가지고 썰면은 손을 안 다치죠. 이게 안 돌아다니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결대로 썬다고 하는 건데요. 고기는 결 반대, 채소는 결대로. 이렇게 해야 채소의 식감을 다 살릴 수가 있어요. 무 100g. 자, 이렇게 좀 잘게 잘라주면 육수가 빨리 나옵니다. 정말 나는 매콤하게 먹을 거야 라고 하신 분은 청양고추 있죠? 나는 두 개 넣고 싶어. 근데 그냥 매운 거 그냥 큰 거를 씹으면 깜짝 놀라니까 약간 좀 다지듯이 갈으세요. 그럼 이게 4등분이 되잖아요. 네, 이렇게 씨는 뺄 필요 없어요. 뭐 씨를 뭐로 빼. 나는 고추 씨 버리는 사람들 보면 아우 이해가 안 가더라고. 자, 여기다가 잘게 썰어요. 이렇게. 청양고추예요. 엄청 맵게. 아, 이거 야식으로 먹으면 끝판왕이네 이거. 육수 뺄 때는 청양고추가 통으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건져내기도 쉬워요. 나중에 건져내기도 쉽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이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게 썰면 씨가 떨어져서 나중에 또 건지기도 뭐하니까 그냥 여기다가 칼집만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거 한 두세 번 정도, 한 세네 번 정도 이렇게 칼집만 살짝 넣어주시면 요 사이로 뭐 이렇게 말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써는 거예요. 뭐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실 이제 저는 이제 매일 칼 잡고 있는 사람이라 칼질을 이 정도 하지만 사실 집에서 이걸 어떻게 썰겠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드셔도, 자, 이렇게 잘하긴 잘하죠. 인정하세요. 인정할 건. 떨어주세요. 이렇게. 짜잔. 여기에 양념이 쫙 배는 거예요. 자, 술 드신 분들은 이거 엄청 유리해요. 그래서 이거 잘하시려면 술 많이 드세요. 그럼 손 달달달달 떠니까 이거 잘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약간 비스듬하게 잡고 칼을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대박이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칼을 흔들어 주세요. 자, 여기에 양념이 배서 흘러내리지 않아요. 양념이. 자, 어머니들 저 도토리묵 썰 때는 집에서 사장님들 술 많이 드시죠? 사장님한테 썰어달라고 그러세요. 그럼 손 달달달달 떨면서 잘 쓸 거예요. 기가 막히죠? 여기에 양념이 쫙 배가지고 흘러내리지 않아요. 양념이 묻어있는 거죠. 자, 이렇게. 자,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 딱 보세요. 여기 다리가 잘, 이거 좀 이상하죠? 지저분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 놓으세요. 그래서 큰 것만 여기다 건져내시고 요 끝에는 이거 먹지 마세요. 사실 이거 보기도 안 좋잖아요. 요리에 이거 들어가면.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이 은박을 벗겨야 되느냐 안 벗겨야 되느냐 갑론을박이 많은데요. 자, 보세요. 이거 벗겨지죠? 이게 벗겨지죠? 이게 벗겨져요. 근데 이게 구아닌 성분 때문에 어떤 분들은 소화가 안 된다, 이걸 벗겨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여기서 비린내가 나니까 이건 무조건 제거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두 분 다 맞습니다. 제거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물이 좋은 생선, 즉 싱싱한 생선은 이게 안 벗겨져요. 생선이 조금 오래되거나 물이 좋지 않은 생선은 이게 여기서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벗겨줘야 되는 거예요. 갈치를 긁으실 때는 칼로 이렇게 긁으시면 돼요. 이렇게 싹 긁어지죠. 근데 이걸 그냥 놓으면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칼대 있죠? 칼. 칼로다가 이렇게 으깨세요. 으깨지죠? 예? 근데 나는 좀 씹는 게 좋아. 아, 그냥 이렇게 썰으세요. 이렇게. 예? 그럴 때 이제 재료 준비를 해주시면 되죠. 파는 그냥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